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. 칠 회 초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 일 번 타자,
초구 갑니다. 땅볼 타구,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이 루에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이 번 타자, 지명 타자 페르난데스.
타석에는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이 푼 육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 견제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초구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일 루수. 노아웃 일 루 찬스. 이 구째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원 앤 원.
역시 부담스럽겠죠? 주자가 일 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.
이건 속지 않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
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쓰리 앤 원입니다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.
풀 카운트입니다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타자 때렸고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득점권 상황에서 김동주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이 푼 육 리 한 개의 홈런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몸쪽 스트라이크 존 들어왔습니다. 타자 쳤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홈으로! 홈에서 득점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초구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오재일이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투수의 노련함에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겨버렸습니다.
오 번 타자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.
원아웃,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이 구째 낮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삼 구 기다립니다. 이 공도 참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
바로 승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 하는 카운트입니다.
풀 카운트로 갑니다.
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요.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쪽 넘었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우.
석점포. 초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는 볼. 볼 카운트 one and one입니다.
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.
뒤로 가는 파울.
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공격적으로 스윙을 잘했어요.
루킹 삼진 펀치아웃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칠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당깁니다. 왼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타석에 홍성흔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파울이 됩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 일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.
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팔 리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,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때렸습니다. 이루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김혜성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이 푼 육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타격! 투아웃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시즌 삼 할 육 푼 팔 리 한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바깥쪽 빠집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밀어냅니다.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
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.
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니퍼트 선수입니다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볼입니다. 원볼.
지금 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끌어당긴 타구 왼쪽 파울.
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.
원앤 원의 볼 카운트. 삼 구 때립니다. 따라가는데요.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일 번 타자,
득점권 상황에서 민병헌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봤는데 파울. 이 구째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스트라이크! 강하게 돌려봤는데 스윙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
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.
바깥쪽 볼입니다. 풀카운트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풀카운트. 높게 떠오른 타구! 모든 야수들 정지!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페르난데스.
넘어갑니다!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잡아당겼고 일, 이 간 빠져나갔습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두산 베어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삼 번 타자 김동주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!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.